다가오는 주말 포근한 봄 날씨 즐기기 좋겠습니다. 오늘 대구의 아침 기온 육 도로 대부분 지역에서 어제보다 높게 출발하는데요. 낮에는 최고 이십이 도 안팎까지 기온이 껑충 오르겠습니다. 내일과 모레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기온은 오늘보다 더 높아지겠고요. 당분간 평년보다 높은 기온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이십 도 내외로 매우 커 환절기 건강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금요일 우리 지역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으로 공기질 답답하겠고요. 경북 동해안을 중심으로 차차 대기가 건조해지겠습니다. 한편 경북 북부 동해안과 경북 북동산지에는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순간풍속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의 강풍이 예상됩니다. 더불어 대구와 그 밖의 경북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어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중국 상하이 부근에서 제주도 남쪽 해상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맑겠고요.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 예상됩니다. 현재 먼바다를 중심으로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바다의 물결은 일 미터에서 최고 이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육 도, 구미는 이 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에는 대구 이십이 도, 구미도 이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은 삼 도, 문경은 오 도로 포근한데요. 낮에는 안동 이십 도, 문경도 이십 도 예상됩니다. 오늘 아침 포항의 기온은 십 도고요. 낮에는 이십이 도 전망됩니다. 당분간 기온은 계속 오름세 이어지며 일교차가 커지겠고요. 다음 주 목요일에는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